안녕하세요, 짱구입니다. 오늘은 앵그리버드가 차에 치여 구급차에 실려가는 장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와, 와, 뭐지? 응? 아, 망했다. 뭐지? 일일구에 신고해야 되는데 전화기가 없어. 그렇다면 여기서 일, 일, 이. 여보세요, 구급차 좀 보내주세요. 한 명이 차에 치렸거든요. 네, 금방 오겠습니다. 금방 왔네요. 네. 아파요. 알겠습니다. 아야, 여기 탈래요. 니 너무 몸무게가 좀 들어갈래요. 아, 폭주를 한다. 으아, 으아. 이렇게 가죠. 네. 여기가 병원이에요. 네, 그렇습니다. 전, 어, 님 뽀로로잖아. 어떻게 알았지? 얼굴 정체를 밝히면 안 되는데. 어떡하지? 이야, 야, 야, 정신 차려. 아, 왜 그래. 내가, 나, 네 이름 생각났어. 뚱뚱 앵그리버드. 오, 오, 오. 역시 나야. 몸무게가 일 톤이나 되는데. 역시 나야. 어헛, 어헛, 어헛. 어헛, 어헛, 어헛. 근데 치료 안 해주고 뭐해요? 다 나 때문에요. 아하. 쭉쭉쭉쭉쭉쭉. 그럼 가야지. 쭉쭉쭉쭉쭉. 쭉쭉쭉쭉쭉쭉. 나 니 탈래. 오케이. 그래, 천천히 가. 니 또 떨어지면 내가 또 물어내야 되잖아. 아, 그럼 천천히 갈게. 어, 어. 막, 응? 아야, 뭐하냐고. 이번엔 안 다쳐서 다행인 거야. 오로또, 오, 쭉쭉쭉쭉쭉. 뭐하지?
좋고. 에이, 돼지 앵그리버드가 나왔었으면 좋겠는데. 잠이나 자야겠다. 오, 아침이다. 우와, 너는, 야, 빠바바바바바바바, 야, 왜 안 죽는 거야? 야, 차, 차, 왜 안 죽어? 죽어야 해. 그렇다면 나의 훈남 맛을 보여주겠어. 그쵸? 아니, 안 껴지네? 뒤에 똥꼬같이 생긴 건 뭐야? 쳐. 이야, 이야. 왜 그래? 니 누군데 그래? 휴, 이제야 맛 좀 봤군. 역시. 헛. 흠. 멋있어? 아니. 짱구님 뭐 하세요? 왜요? 저 아무 짓도 안 했어요. 음, 죽었나? 나를 때리다니. 야, 하나도 안 아파. 그렇다면 꽃물. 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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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초프. 아야, 아파. 뭐하지? 아, 맞다. 내가 무슨 상황인 줄 알아냈어. 허초. 야, 드디어 닌 돼지고기가 되는구나. 어초. 안 죽네, 아직도. 음, 왜 아직도 안 죽는 거야? 역시. 알았어. 나의 목숨은 바로 무한이다. 아니, 야, 야, 무한을 다 없애주겠어. 바바바바, 바바바바바방방방. 지쳤어. 에, 에, 에. 아, 자야겠다.
냠냠냠냠. 뭔 소리야. 냠. 드디어 죽었나? 호초. 호초. 역시. 나야. 죽었나봐. 역시. 나야. 헛. 역시. 구독을 눌러야 해. 헛. 좋아요도 눌러 누르지 마. 알림도 꾹. 아, 아유. 어, 좀. 좀 어디 가야겠다. 어디라고? 와봐. 저 가겠습니다. 다 왔어요. 응, 이건 뭐지? 응, 불도 안 나네. 나 돼지고기 요리 해주려고 했나? 그러면 안 돼요. 짱구님, 왜 그러세요? 저 돼지고기 만들려고 했어요? 어떻게 알았죠? 이야, 나빴어요. 전 잠깐 갔다 올게요. 어딘데요? 그래, 나를 없애봐라. 나 안 없애? 안 없애냐고? 안 없애? 헛. 안 없애냐고? 없애야지.
그럼 구독, 좋아요. 으아, 덤벼라. 안 아파. 으아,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안녕.